중.
못 깨보자 달릴게요.
50%. 오케이, 클릭 됐어.
다 달려요. 쭉 지나오세요. 지나서.
음.
1번. 길목 이상 나가지 마요. 5번 잡아요. 안 되면 말고.
하나 올릴게요.
아, 포켓형 아니야. 포켓형 나와, 나와, 나와. 아, 차가 올라갔다.
대상이 멀리 있어요.
형 나와야 돼. 북부 센 사람 없지.
요.
1, 2, 3, 4, 5, 6. 네. 들어오네. 4번 잡아요. 4번 쳐요, 일단. 1번 왔어요. 1번. 충지 깨요.
봐.
4번.
영절 수연이.
때렸다.
1번 충지 깼어요. 충지 끝. 나이스. 3번.
띄운다. 노충. 다시. 다시 눕히고.
다시. 1번. 나이스. 4번. 백.
아, 폭 존나 좋아하네, 씨발.
아니, 지금까지 있다는 게 존나 웃겨.
나 투자 안 깠다. 분포만 쳤다.
어, 나도 투자 안 깠어.
환송 걸어놨어요.
이렇게 있으면 이득이지 뭐. 얘네도 참가 썼고. 난 균도 안 썼어. 보험 떴고. 얘네 보험 까고 놀겠는데? 못 가게 해야지.
판톤 지었네.
폭 한번 빼자. 들어갔다 나오자. 1번. 일단 1번.
공절.
1번 약이다. 약 2번. 아, 3번 가자.
아,
수바 공절, 수바 공절.
마도 안 돼. 마도가 2번. 공절 수폭? 또 수폭까지 빼고? 서브. 바로 해. 아, 마비다.
공격할 수 없어요.
그래서 낙사할 수 있으면 낙사해요. 낙사할 수 있으면 낙사.
나 일부러 생각 안 썼어.
아니야, 이거 받지마, 받지마, 받지마. 서브 받지 마세요. 낙사하세요, 낙사.
아, 오케이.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마독이 더 많이 죽였네, 씨발. 짱인데.
별의별 족같은 방법이 다 있네.
왜 전공법으로 하려고 하질 않지?
뭐 이기려고만 해, 씨발.
하나 북부 올라가고. 자르자. 삼거리. 수현아, 빨리 와야 돼. 남부 지나, 형, 태현이 형 남부 클릭 좀.
응?
나 남부로 지나가요. 형만. 자, 대기. 애들 방어로 뛰었다. 수현이 물린다. 수현아 빠져있어. 잠시만. 남부 먹을 때까지만. 경계 다시 먹어주세요. 경계까지 먹어요. 남부로 다 들어오세요. 경계까지. 치유 없다고 들어올 거야. 아니, 대기해, 그냥.
아.
우리 이번에 클릭 점수만 먹자.
다 잘리겠는데?
아, 괜찮아. 자, 낙사하면 돼. 우리 지장 없어. 나 낙사해.
오케이, 끌리 끝.
낙사, 낙사. 낙사 조심해야 돼. 이거 돌에 끼더라.
<clears throat> 정령 보호 빠졌어요?
네. 충직 없고, 보호 없고, 약도 없고. 이번에 투자할게. 남부 다 먹혀있고. 이번에는 밀어야 돼. 이번에 밀자. 수현아, 낙사하라면 낙사하고 죽으라면 빨리 죽어야 돼. 일어날 때 빨리 일어나고.
가도 돼. 돌격 있어.
투자 쓰고 밀자. 1, 2, 3, 4, 5, 6. 가요. 자, 1번부터. 아, 나 분파, 씨발.
딸.
일단, 1번 더, 1번 더 쳐. 공절, 끝났다.
나, 와. 깜짝 놀랐네.
그럼 딸이요. 좀만 더.
컷.
바로 2번. 긴갑.
충해다.
3번. 잠깐 3번 봐요. 나 마비 좀. 오케이. 자, 1번 공절.
공절.
뛰었어요. 1번 봐요, 1번. 2번. 3번.
네, 없어요. 네.
포켓몬 나무 클릭하세요. 애들 폭 쏜다. 나 북부 갈게.
한번 보세요.
나무 클릭하시면 클릭해.
거리가 멀어요.
그냥 다 클릭, 다 클릭.
시야에 없어요.
나만 그거 한다. 나만 견제한다.
시야에 없어요.
아브란 뜰 거야. 다 빠져, 다 빠져서 북부로 와. 오케이, 오케이.
멀어요.
정 맞죠?
아, 오케이.
다 15예요. 다 15씩 달려와요. 나, 북부로. 남부 아브란 잡을 거예요, 애들. 나 시간 좀 있으니까.
빨리 와, 빨리. 북부로 완전 빨리 달려야 돼. 아브라 떴다.
대상이 멀리 있어요.
아, 이거. 이게 무시하고.
쭉 와. 왜 이렇게 아파, 이거, 씨발. 아브람 빨리 잡아요. 애들 오는 거 무시하고 아브람만. 아브람 잡고 방어로 뛰세요. 이거 달고 못 싸운다. 어그린 사람 바로 뛰어. 방어 바로 뛰세요. 자, 방어, 뭐야. 공절. 괜찮아. 나이스. 바로 방어로 뛰세요.
내용이 죽었어요? <clears throat>
방어로 뛰시면 뛰세요.
대상이 멀리 있어요.
좀 제대로 좀 싸우자, 이 씨발놈들아.
거리가 멀어요.
6번 잡아. 네온님 바로 오세요, 걸어서.
네.
1번 왔다.
바꿔요, 2번으로. 2번으로 바꿔. 공절 없잖아. 2번 잡아요. 나이스, 1번.
컷.
눕힐게. 딸.
보.
보고 깨요, 깨. 끝.
불정보호다. 금방 깬다.
1번.
아이템 부활.
딸. 나이스, 3, 2번. 눕힐게요. 3번.
다 눕힐게.
4번 소부 중. 소부 놔두자. 그냥 잡자, 계속. 3번 잡아. 1번 움직였다. 1번 바로 1번. 충지 왔다. 이거 나이스. 딸. 2번. 2번 안 움직였다. 움직였다. 2번. 3번. 4번 소부 없어. 3번 가.
뛰었다.
4번.
눕히고.
5번.
그냥 싸우면 족발리는 게 씨발.
쌍수, 쌍수, 쌍수. 씹새끼 이거. 클릭 좀 먹자. 나 북부 먹고 할 테니까 남부 좀 먹어줘. 다 남부 가, 다 남부.
남부 다 들어오세요.
탄이 형 바로 경기 가서 드세요.
이거,
응.
아, 북부 못 먹겠다. 네온님 오세요, 네온님만. 네온님만 북부로.
네.
맨 뒤에 계신 분 누구지?
포켓몬 저희 이거 잡아요.
네온님.
피지컬 갈까요?
네, 바로 드세요.
애들 온다. 클릭하고 빠져.
안 돼.
한 마리 나한테 좋네.
나이스. 아, 됐어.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삼거리로 와. 북부 먹었어. 남부를 왜 아직도 못 먹었어? 바로 갔잖아, 다.
다 바로 간 거 아니야? 가자, 바로 가요. 교전해요. 다시 투자.
설마 포기.
야, 이번에 그, 방어 물약 먹어요. 김탄.
그냥 문다.
바로 가자. 1번 보고. 아, 감사합니다, 경로.
눕혔다.
1번. 딸.
딸.
1번 약 2번. 2번 약 3번.
해가 공절이다. 아, 못 봤어.
3번 봐요, 3번.
어. 아,
한영.
나 방어 물약이야?
2번 30초. 바로 2번 봐요. 2번 약 끝나요. 2번.
멀리 있어요.
딸, 3번.
나 또 방어 물약?
3번 잡아야죠.
1번 충대예요.
여러분. 3번, 3번 딸. 나이스. 1번 충대 깹시다. 어차피 깨야 되는 거 치유 하나 없을 때.
깨졌다.
2번, 바로 2번. 바로 2번. 1번 공절 와요. 1번 가요. 영절, 수연이. 막아요. 딸, 나이스. 3번. 빠졌다, 4번. 3번 또 약 가고 있네. 쓸데기 없이.
아, 왜 이렇게 느리지, 걸음이?
4번 눕혀요, 잡자. 뭐, 충격 있어? 5번.
벌써 뺐다.
5번. 네. 다 남으로 달리세요. 아브란 뜰 거예요. 애들 북부로 날아갔거나, 남부로 오겠네. 탄형 애들 오면, 애들 보면 바로 낙사하세요. 폭 형한테 있죠?
음, 음.
네, 북부로 갔다. 아브란 잡아요.
유폭.
나오세요. 북부에서 애들 잡아요.
아.
바로 물어요. 방어로 뛰었다, 이거. 뛰어라. 바로 방어로 돼, 바로.
니들은 좆됐다. 우리 집 아니야?
1번 물어요. 얘네 약 하나 있다. 바로 1번.
대상이 멀리 있어요.
2번. 나 어그로.
2번 약 3번.
1번 소부.
1번. 바로 1번. 1번 약 3번. 공절, 좀, 그것 좀 해주세요. 아, 수박 공절이다.
수박.
아, 수연 안 굴렀다.
저항됐다.
다 풀어줘. 바로 2번 보세요, 2번.
소부할게요.
2번 약 안 끝났다. 1번.
약, 약.
네.
예.
1번 약 몇 초고. 3번 가자, 3번.
아, 소부 못하겠다.
균 돌았다. 와, 환해 들어왔다. 나 정호 1번. 나 6구야.
3번, 3번 가고 있어요. 3번 딸.
나 뒤진다. 점수 많이 빨랐다. 빠져, 빠져, 빠져. 집으로 빠져. 이 세 개. 애들 한 명이 빠져있는데 우리가 먹으라고? 이건 좀 아니야. 바로 달려요. 다 보호품 있죠? 보호품 까서 나무 타고 가자. 다 나무 타고 가자, 나무.
포기 빠르게 해요. 드신 분. 안 들어왔어요.
빨리 먹어요, 빨리. 포기부터. 나무 날아요.
아, 무적 잘못 굴렸네요.
나무 클릭 좀. 클릭부터. 이제 경계 클릭하고 올게.
제가 하고 있어요. 제가 하고 있어요. 가옥 최고 빨라.
애들 들어온다, 잡아.
애들은?
애들부터 잡자.
끊겼다.
징.
1번이요. 공절.
1번 공절. 포켓몬 경계 가서 경계 클릭하고 오세요.
딸.
2번.
2번.
포켓몬 경계 클릭하고 오세요, 경계.
딸. 수폭.
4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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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물을 깨워줄 거예요.
1번 공절 굴린다.
잠시만요.
1번.
아, 오케이.
1번. 클릭한다. 1번 보세요.
003, 제우.
띄운다. 보수기 전에, 아. 딸. 괜찮아, 괜찮아. 1번 딸.
정신력이 부족해요.
탄약 아, 이거 참가다. 복부 애들 거지.
프로딜 깔았네? 폭은 언제?
탄약 낙사, 탄약 낙사. 네, 낙사하세요.
오케이.
일단 면제.
이거 하나 딜하자.
남부?
물고도 깔아주세요. 예, 나무 바로 쏘세요. 하나 딜하세요. 이거 방파 1번. 포격, 탄,
쌌어?
애들 바로 일어날 거야. 일어나는 거 먼저 잡자.
응.
그냥 일어나는 거 먼저 잡자, 그냥. 그냥 남부에 깔아주세요, 저희 거.
음.
치유부터.
어!
아, 우리도 꼭.
와, 폭 있어. 아, 남부 먹었어, 우리?
저 잡아야 할 거죠?
못 먹었지.
자부 돼. 다 자부 되는 사람 다 자부하세요. 저 이거 깔았어요.
아, 잠깐만.
방펠 딜에?
아, 1번 가야 돼. 애들 잡아야 돼.
어.
와,
목공절.
1번 가야 돼.
리딩 점사.
아, 나 뒤졌다.
1번 충대.
형, 징 불러봐.
1번 충대인데? 1번 가요, 그냥. 공절?
아, 기지작이 완전히 다 얘네 거야.
아.
아,
나 일단 풀리면 세복기 한번 경계로. 아, 시간이 안 된다.
저 북부 올라왔거든요? 아, 근데 북부에 NPC가 엄청 많네.
아, 아까다. 진짜 오바스럽다.
안 되겠다.
수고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